블록버스터 영화마다 그렇듯이 외계인들은 먼저 미국을 공격 대상으로 삼습니다. 조금 이상하죠? 그렇지 않나요? 하지만 미국이 특별한 이유는 뭐냐면 나머지 세계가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여기서 재미있는 건 미국은 이 세상과는 다른 상상력을 가지고 있답니다. 그들은 이 넓은 은하계에서 우리만이 존재하지 않을 거라고 믿고 있죠. 그래서 녹색 피부 친구들이 미국 토지에 착륙하기는 쉬운 일일지도 몰라요. 이를 보고 아르헨티나 축구 리그가 기분을 더욱 환한 상태로 만들기 위해 웃음을 선사하는 재미있는 비디오를 공개했습니다. 그 모든 혼란 가운데서 리오넬 메시가 UFO 열차로 미국에 착륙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미국인들의 관심을 사로잡는 두 가지 핫 토픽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확인되지 않은 비행 물체와 외계 생명체의 가능성입니다. 두 번째는 리오넬 메시가 인터 마이애미 저지를 입고 무대를 빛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팬들은 농담처럼 묻습니다. 메시와 UFO 사이에 연결이 있을까요? 농담이지만 지난 10년 동안 아르헨티나의 슈퍼스타가 필드 위에서 펼치는 기적을 설명하는 유일한 방법은 그가 다른 행성 출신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아이디어에서 AFA는 메시의 진정한 기원을 공개하는 비디오를 제작했습니다. 그 비디오에서 AFA는 미국에서 최근에 이루어진 외계 생명체와 UFO에 관한 의회 청문회를 영리하게 엮어냈습니다. 마치 메시의 인터 마이애미에서의 선전이 감동적으로 시작되는 것처럼 그들은 세계 챔피언을 위한 광고를 준비했습니다. 어떤 다른 영역에서는 사람들이 이 비디오를 그저 재미있게 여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이라면 믿는 사람들이 있을 거라는 걸 알죠. 단 4경기 만에 미국인들은 메시의 신봉자로 변모했습니다. 미국과 멕시코의 클럽 간 대회인 리그컵 주최자들이 인터 마이애미가 긴 시합을 치를 수 있도록 일부러 조정한 음모론도 있습니다. 모든 관련된 이들에게 혜택이 되도록 말이죠. 하지만 어떻게 배열되었던 메시의 프리킥 슛이 어디에 떨어질지는 제어할 수 없겠죠. 한 번뿐만이 아니라 두 번이나요. 메시의 최근 프리킥 골은 미술품에 버금가는 거의 완벽한 작품입니다. 궤적부터 슛의 파워까지 모든 게 완벽해요. 그 꼭대기 코너로 날아가는 컬러 슛으로는 알리송 베커, 에더슨 모라에스, 티보 쿠르투아 같은 세계 최고의 골키퍼도 무력해져 버립니다. 미국의 불운한 골키퍼들은 말할 필요도 없죠. 인공지능 시대의 메시의 슛은 거의 AI 프로그램된 것 같아 보이죠. 절대적인 완벽함을 갖고 있으니 이에 대해 논쟁할 여지가 없습니다. 멋진 기계처럼 정확한 걸작을 만들어내는 능력자에게 있어서 분명 평범한 사람은 아닙니다. 메시, 물론 특별한 존재입니다. 그런데 그런 재능을 가진 그는 자만하지 않고, 과시하지 않으며, 화려함에 살지 않으며, 나는 1등이다 를 다른 사람들에게 강요하지 않는다는 것은 정말로 흔치 않은 일입니다.
36세에 마치 26세처럼 프리킥을 휘어넘기는 메시. 그는 시간의 모래를 무시하고 있습니다. Oh my god, 뒤집어지는 듯한 비평적인 마음입니다. 만약 메시가 외계인이 아니라면, 그렇다면 그는 무엇일까요? 답해봐요, 메시. 너는 날아다니는 접시를 어디에 숨겼니? 하지만 네가 인정할 필요는 없어. 최근 미국 토지에서의 축하 행사로 모든 걸 털어놨어. 처음부터 득점 후에 메시는 하늘을 가리키곤 했습니다. 팬들은 이 제스처가 하늘만이 메시의 한계 라는 뜻이라 농담했었죠. 하지만 사실은 아르헨티나 대표팀의 주장은 이 하늘을 향한 제스처 뒤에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는 이것이 그의 사촌 어머니 바셀리아 올리베이라 쿠치티니에게 헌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메시의 어머니는 그가 11살일 때 세상을 떠났습니다. 메시는 한번 고백했습니다. 하늘을 가리킬 때 나는 내 어머니에게 골을 바치고 싶을 때입니다. 그녀가 나를 축구와 만나게 해주셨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내가 얼마나 멀리 왔는지를 볼 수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가 아직도 나를 지켜보며 나와 내 가족을 돕고 있다고 믿습니다. 메시의 어머니는 축구 전설의 삶에서 엄청난 역할을 해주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어릴 적 내 두 조부모님과 함께 저희 지역구단 경기를 종종 보러 다녔습니다. 제 전체 가족이 이 경기에 참여했었죠. 내 형들과 사촌들이 경기를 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저는 집에서 제일 어렸기 때문에 그냥 형들의 경기를 보면서 어머니가 아직은 어느 클럽에도 가입하지 않은 제가 있는 걸 봤지만 무엇이든 클럽에 가입하지 않았었습니다. 4살 때 메시의 아버지는 그를 축구학교에 보냈습니다. 하지만 그의 어머니가 메시에게 가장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어머니 셀리아는 손자를 훈련 세션에 데려가기도 하며 형제와 사촌들이 경기를 하는 곳에 데려가기도 했습니다. 그런 다음 신체적으로 뛰어난 선수들과 경기할 기회를 마련해주곤 했습니다. 이런 육성적인 환경이 메시를 축구의 세계로 이끈 발판이었습니다. 메시가 11살이 되기 직전에 그의 어머니가 세상을 떠나면서 그의 청소년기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는 그녀를 깊은 애정으로 여겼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세상을 떠난 이후로 어린 메시는 골을 넣을 때마다 하늘을 올려다보고 손을 가리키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그의 어머니를 기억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이것은 메시의 36년 동안 함께한 멋진 그리고 따뜻한 장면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미주로의 귀환에서 메시는 약간의 변화를 원했습니다. 구체적으로 그는 천둥의 신 토르나 블랙팬서의 특징적인 손 모양을 표현하기 시작했습니다. 마블 슈퍼히어로는 우주의 유명한 캐릭터들입니다. 메시의 망치 소환 제스처를 보면 그는 정말로 강력해 보이며 마치 모든 물질을 자기에게 끌어당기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메시에게 힘이 있다고 말하는 것은 멀지 않은 이야기입니다. 그것은 메시의 아내 안토넬라 로쿠초가 소셜미디어 게시물을 통해 확인한 사실입니다. 메시의 세 아들 모두 슈퍼히어로는 영화를 좋아합니다. 메시가 골을 넣은 후 토르나 블랙팬서의 특징적인 손 모양을 보여주는 것은 그가 아이들이 그의 경기를 보러 갈 때 경기에 흥미를 불러일으키기 위한 방법입니다.
인터 마이애미에 합류하기로 결정한 메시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나는 큰 소란에서 물러나고 싶은 시기에 왔습니다. 더 많이 가족을 생각하고 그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싶습니다. 메시는 그냥 다른 사람들과 다릅니다. 그래서 미국인들은 그를 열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메시의 저지를 세탁한 선수에 대한 비판 이야기가 있는 것입니다. 리그컵 16강에서의 인터 마이애미와 FC 댈러스 경기 후에 홈팀의 선수 파쿤도 퀴뇽은 메시가 준 저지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가 축하도 못할 정도로 퀴뇽은 몇 가지 난관을 만났습니다. 메시가 나에게 자신의 저지를 보냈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세탁해서 비난하고 있어요. 그들은 그렇게 하기에 반대하며 메시의 땀이 묻은 저지를 보존하려고 합니다. 미국인들은 메시를 열광하니 그렇게 두기를 원하면 되죠. 그렇게 외계인 같은 인간을 매일 볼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다른 발전으로 게리스 베일의 이전 팀인 LAFC가 네이마르를 눈독 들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쪽에서 불타고 있는 메시와 맞서기 위해 이 선수를 서쪽으로 데려오는데 주저하지 않을 것입니다. 대표자의 주장에도 불구하고 네이마르는 떠날 의향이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유럽 언론에 따르면 네이마르는 파리 생제르맹에 지친 상태이며 이전 팀인 바르셀로나로 돌아가고 싶어하고 있다고 보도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재무적인 장애물이 이 거래가 현실이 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31세의 포워드는 메시의 발자취를 따라 MLS 팀으로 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파브리치오 로마노에 따르면 여러 팀이 여름 이적 명단에 네이마르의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LAFC가 나머지 팀보다 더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인터 마이애미에서 메시가 만든 거대한 영향을 따라서인 것 같습니다. LAFC의 리더십은 유사한 일을 하고자 하는 야망을 숨기지 않고 있습니다. 네이마르와의 계약은 동쪽에 있는 경쟁자들과 견줄만한 매력을 만들어낼 것으로 예상됩니다. 비록 파리 생제르맹은 네이마르를 판매할 의향이 있지만 그들이 설정한 가격은 어떤 클럽이든 주저하게 할 만큼 충분합니다. 보도에 따르면 파리 생제르맹은 네이마르를 1억 유로 이상의 금액으로만 양도할 것입니다. 2017년에는 바르셀로나로부터 네이마르를 데려올 때 엄청난 금액을 지불했습니다. 그리고 이 거래로 큰 손해를 입기 원치 않습니다.